어, 세 번째 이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세 번째 이슈는 어, 이건 좀 중요한데, 이제 이월 넷째 주 어, 요번에 여론조사들이 나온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이 여론조사를 보면서 좀 여러 가지 짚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우선 오늘 나온 리얼미터, 리얼미터가 나왔습니다. 이게 지금 대통령 수행평가는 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일주일 동안 조사를 했고, 정당 지지도는 지난 목요일부터 금요일 이틀간 조사한 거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대통령 국정수행평가 같은 경우 요새는 이걸 꼭 봐야 돼요. 보수가 칠백칠십, 진보가 오백오십사, 엄청 차이가 있죠. 사실 중도는 그렇다 치고 진보와 보수가 사실은 동수로 하는 게 가장 좋은데, 지금 보면은 보수가 진보에 비해서 십육 점 삼 퍼센트 어, 과표집됐습니다. 과표집 많이 됐죠. 이거는 뭐 리얼미터가 조작, 조작이라는 게 아니고 진보 진영 사람들은 전화를 받으면 그냥 끊는 거예요. 끊는 거야. 근데 보수 진영 사람들은요, 열심히 받는 거죠. 열심히 받는 거야. 그래서 지금 여론조사마다 보수 과표집이 나오는 거예요. 어? 보수 과표집이 나온다는 게 여론조사 기관들이 그냥 조작을 하려는 게 아니고 전화를 막 돌렸는데 자기를 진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조사하다가 그냥 끊어버려. 에이알에스 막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기 힘드니까 그냥 끊어버리는 거지. 면접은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데 에이알에스 조사 같은 경우는 막 그냥 막 끊어버리는 거야 그냥. 반면에 보수는요, 끝까지 끝까지 에이알에스를 듣고 다 누르고 마침을 하니까 사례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보수들이 열심히 어, 조사에 참여를 하고 진보 진영은 참여를 안 하고 있다. 이거를 전제로 하면 돼요. 근데 저는 뭘 여기서 유심히 봤냐면, 보수와 진보의 이 과표집도 과표집인데 중도 있지요. 중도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나. 지금 보면요, 윤석열의 지지율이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번 주에 리얼미터에서 사십을 넘었어. 지금까지 계속 삼십 대였는데 요번 주에 사십일 점 구 올라갔어요. 이것 때문에 오늘 기사 많이 나왔습니다. 윤석열 지지율이 드디어 뭐 사십 퍼센트를 돌파했다, 막 그런 식으로. 그런데 여러분 중도 볼까요? 중도? 중도에서는요, 윤석열이 잘한다는 게 삼십사 점 삼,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중반도 안 돼요. 중도에서는. 중도에서 윤석열이 얼마나 싫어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중도가, 중도표가.
두 번째, 정당 지지율. 정당 지지율도 보수가 굉장히 과표집됐다는 거 볼 수 있죠. 삼백육 보수가, 진보가 이백오. 이거는요 십구 점 칠 퍼센트 과표집된 거예요. 이걸 전제하고 보세요. 보수가 십구 점 칠 퍼센트가 과표집이 됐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지지도를 보니까 민주당은 삼십구 점 오, 국민의힘은 사십삼 점 오. 야, 국민의힘이 앞섰어. 리얼미터에서는 지금까지 꾸준히 사실은 민주당이 앞서 왔었거든요. 계속 한동안 앞서 왔어요. 그런데 따라잡힌 거죠. 실제로 그 추이를 보면 밑에 보이죠. 지난 십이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추이를 보면은 어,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선 적은 한 번도 없는데 요번 주에 처음으로 앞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수치를 백 퍼센트 신뢰를 못하지만 여론조사를 보면은 국민의힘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라는 거는 어느 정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리고 민주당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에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사실이야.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 중도. 중도를 보면 민주당이 사십육, 국민의힘이 삼십육입니다. 그러니까 중도에서 보면은 민주당이 십 퍼센트를 앞서요. 십 퍼센트를. 십 퍼센트를. 그러니까 이 차이는 뭐냐? 보통, 보통 이런 차이는요, 진보 보수 결집하면은 비슷하고 중도에서 판가름 나야 되거든요. 근데 중도에서는 민주당이 압도적인데, 아, 십 퍼센트 이상인데, 뭐 아주 압도적은 아니지만 십 퍼센트 이상 앞서고 있는데 이렇게 밀린다는 거는 민주당의, 민주당이 지금 그 뭡니까? 이 직결이 안 되는 거지. 어? 모이지 않는 거 있는 거야. 국민의힘은 모이고 있는 거죠. 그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분위기인 거예요. 그런데 중도에서, 이게 중요한 겁니다. 중도에서는 민주당이 십 퍼센트 앞서고 있다. 그걸 봐야 되는 거. 그 리얼미터 이게 요번 주 조-, 여론조사 내용이고요. 그리고 또 이거와 함께, 어, 봐야 되는 게 여론조사 꽃. 여론조사 꽃도 이십삼 일, 이십사 일 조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왔냐? 윤석열이 에, 여론, 여론조사 꽃은 면접, 전화 면접하고, 아니 전화, 전화로 응답원이 직접 전화하는, 어? 전화, 전화 그 조사하고, 그리고 에이알에스 무선, 이 무선 그 뭡니까? 에이알에스로 하잖아요, 두 개. 근데 보면요, 전화 면접, 직접 상담사가 전화 걸어갖고 통화하는 거. 여기서는 윤석열이 잘한다 삼십칠, 또 에이알에스는 삼십팔, 삼십 대에 그대로 머물러 있습니다.
뭐 이거야 그냥 넘어가고, 중요한 거는 정당인데 정당이 재밌어요. 위에는 뭐냐면 정당 지지도인데 전화 면접으로 하면 사십이 나오는데 에이알에스로 하잖아요. 사십팔이 나와요. 사십팔. 사십팔. 전화 면접은 사십. 그리고 국민의힘은 삼십칠, 삼십팔. 그래서, 그래서 이 보면은 여론조사 꽃도 전체 추이를 보죠? 그러면 국민의힘이 계속 올라가고 있긴 해요. 올라가고 있긴 해. 그런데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잡지를 못하죠. 어, 잡지를 못했어요. 전화 면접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에이알에스도 마찬가지죠. 잡지는 못했다. 밑에 사월 총선에서 어, 승리가 바람직한 정당 물어보니까 민주당이 조금 앞서요. 조금. 조금 앞서죠. 그래서 민주당이 그러니까 지금 낙관할 상황은 아니에요. 비록 보수가 과표집됐다고 하지만, 그래서 어, 보수가 과표집돼가지고 국민의힘이 뭐 앞장서고 있다라고 이렇게 그냥 막 정신적으로 아, 합리화하는 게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맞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긴장은 해야 돼. 긴장은. 근데 보면요, 정권 안정과 정권 심판을 물었더니 정권 안정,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당을 지지해야 된다가 사십삼, 윤석열 심판해야 된다가 오십, 이거 전화면접. 에이알에스는요 삼십팔, 정당 지지해야, 이거 윤석열 정권 안정을 위해서 여당 지지해야 된다 삼십팔. 반면에 윤석열 심판해야 된다 에이알에스 오십육. 차이가 큽니다. 차이가 커요. 그러니까 에이알에스는 차이가 큰데 전화면접은 차이가 크지 않지요. 좀 이런 분위기. 중요한 거는 이젠 비례정당, 이게 재밌는데 비례정당을 보면요, 전화면접에서 민주당이 이십일 점 칠, 국민의힘이 삼십이 점 이가 나와요. 근데 여기서도 조국신당이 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십일 퍼센트. 근데 에이알에스는요, 에이알에스는 민주당이 삼십 점 육, 국민의힘이 삼십오 점 일, 조국신당이 십칠 나옵니다. 무시무시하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전화 면접보다 에이알에스에 응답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정치 고가, 고관여층이에요. 어? 정치에 훨씬 관심 많은 사람들. 왜냐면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냥 전화 면접이 오면은 상담사가 전화하니까 전화를 못 끊어. 못 끊어갖고 그냥 억지로 끝에까지 갈 수 있는데, 전화, 정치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에이알에스가 딱 오지요? 그냥 끊어버려요. 끊어버려. 근데 정치에 관심 많은 사람들은요, 에이알에스 왔을 때 끝까지 누르거든.
그래서, 그래서 정치 고관여층으로 가면은 여론조사 꽃, 꽃 같은 경우는 민주당이 굉장히 앞서간다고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어, 전화 면접으로 가면은 민주당이 어, 에이알에스보다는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전화 면접 같은 거 봤을 때 봤을 때 민주당과 조국신당을 합치면요 삼십이 점 칠 퍼센트가 나와요. 삼십이 점 칠 퍼센트. 합치면 국민의힘과 비슷하죠. 에이알에스는요 민주당과 조국신당 합치면요 사십칠 점 육이 나와요. 그러면 국민의힘보다 십이 점 육 퍼센트가 앞서는 거거든요. 많이 나오죠. 제가 이걸 보면서 어저께 했던 말씀 똑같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조국신당이 뭐 중도에서 얼만큼 소금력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근데 최소한 어떤 게 있냐면 민주당 있잖아요. 민주당의, 민주당을 지지하는데 민주당을 지지하는데 민주당한테 실망하는 지지자들이 있을 수 있잖아. 두 가지로. 하나는 민주당이 막 언론들에서 막, 막 보도하면서 욕하고 그러니까 괜히 민주당이 막 싫은 거지. 그래서 민주당에 대한 그 지지도가 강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냥 떨어져 나올 수 있어. 그냥 정치에 관심이 많진 않은데 그냥 민주당을 찍었었는데 하도 저것들이 뭐 이재명 사당이니 이재명 공천이니 뭐 막, 막 이런 얘기 하니까 에이 짜증나. 투표 안 할 수 있어, 그런 사람들. 반면에 또 정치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들, 너무 관심이 많은 사람들, 그 민주당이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잘 못하니까, 그러니까 민주당을, 민주당한테 표를 안 주는 사람은 두 가지예요. 아주 관심이 많은 사람들, 민주당이 더 잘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화가 많은 고관여층. 그리고 또 하나는 민주당이 잘, 정확하게 근거도 없으면서 언론들 얘기만 들으면서 너무 못하고 있어. 나가기 싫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 상당수가 사실은 평소 같았으면 선거 안 할 수도 있는데 대안적으로 투표할 곳이 있으면 나갈 수 있다고요. 특히 조국신당. 특히 정치 공화당층은 본래 같으면 안 할 수 있어. 그런데 안 하지 않고 나가는 거지. 사실 광진 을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고민정이 너무 싫어. 고민정 너무 싫어갖고 선거에 나가기 싫어. 그 민주당도 꼴 보기 싫어. 그런데 어, 조국신당이 있네? 그럼 나가야지. 그 조국신당 찍으면서 그냥 그 뭡니까? 지역구 선거에서 고민정한테도 그냥 한 표 줄 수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전 그래서 조국신당이 되게 좋은 게 민주당이 일진인데 일진 애들이 똑바로 못하니까 거기서 실망한 사람들을 그 뒤에서 사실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되는 거지. 저는 그런 의미에서 조국신당 굉장히 의미가 있고 아직까지는 출발이 좋다. 근데 문제는 이제 신장식 이후에 이제 인재 영입을 누구로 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래서 인재 영입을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조국신당은 이름이 아니잖아요. 아직 가칭이잖아, 가칭. 근데 이름 짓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조국 지금 잠깐 나와갖고 하는 인터뷰를 들어보면 요번에 그 조국신당 이름에 그 조국을 넣는다는 거죠. 조국을. 조국 넣는다는 거. 어떤 사람들은 이거 막 뭐 지랄지랄 하더라고. 조국을 왜 넣냐고. 조국 넣으면 어때? 안철수하고는 다르죠. 전 조국이라는 이름이 참 좋은 이름이에요. 안철수는 안철수 신당은 말이 안 되지. 사람 이름인데. 근데 조국은 사람 이름이지만 한자를 바꾸면 한자를 바꾸면 그냥 나의 조국이 되는 거예요. 조국이. 그리고 그렇게 사실은 이 뭐라고 할까? 이 언어 이 뭐라고 하죠? 그 아 내가 이거 정확하게 갑자기 단어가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 이거 뭐라고 하죠? 뜻은 다른데 같은 단어 이걸 뭐라고 하더라? 아 죄송합니다. 머리가 머리가 아프네. 어? 그 조국이 들어 조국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번에 선관위에서 어떻게 결과가 나왔냐면은 조국 신당은 안 돼. 조국 신당은 안 되는데 반면에 조국 민주개혁, 조국 민주개혁 행동, 조국 민주행동, 조국을 위한 시민행동, 조국 민주당, 조국 조국 민주조국당, 조국개혁당, 조국혁신당은 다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국이 들어가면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고 조국 신당만 안 되는 거고 조국을 이용한 나머지 당은 다 된다는 거예요. 다 된다는 거야. 아, 아 동음이요, 동음이요. 예, 다 된다는 거거든. 그래가지고 조국 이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국 신당은요, 조국 이름 들어가야 돼요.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거 너무 너무 노골적이다. 너무 노골적이어서 막 오글거린다. 그럴지 모르겠지만 조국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조국이 들어가야지 지금 지지율을요 그대로 갖고 올 수 있어요. 사실 이게 굉장히 커요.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비례선거는 뭐 중도라든가 저쪽 사람들 데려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조국, 조국 신당을 지지하는 사람들만 잘 데려가면 돼. 그냥 이게 기본이야. 그리고 나서 외연을 넓히는 거지 그냥 조국 신당에 나오면서 우리는 저 중도 외연 넓힐 거야 말이 안 돼. 조국 신당 자체가 이미 민주당의 왼쪽으로 가갖고 아주 진보적으로 목소리 내겠다. 정의당을 대체하겠다 그랬었는데 무슨 중도야. 어? 조국 신당이 중도를 바라보는 순간 조국 신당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조국 신당은 소위 민주당이나 아니면 진보 진영의 이 강한 이 지지자들 그런 사람들이 모여야 되는 거거든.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도 괜히 조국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 근데 그런 사람들도 조국을 싫어하더라도 어? 조국, 조국을 싫어하더라도 조국이 지향하는 가치라든가 그들이 영입한 인재들을 보니까 앞으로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어, 지지할 만하네. 정당의 가치가 조국을 뛰어넘어야 돼. 그러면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거죠. 어? 왜냐면은 꽤 많은 사람들이 조국을 여전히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 응? 우린 동의하지 않지만 중도뿐만이 아니라 아주 진보 중에서도 절대 조국 안 돼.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사람들한테 조국 장관이 나를 뛰어넘는 우리 당이 지향하는 엄청난 가치를 보여주면 돼요. 근데 그거는 진보적인 가치죠. 진보적인 가치. 그걸 보여주면은 될 수 있다. 중도 보지 말고. 근데 그런 의미에서 어차피 그냥 노골적으로 조국이라는 이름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재밌는 게 어떤 이름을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신중민님 말씀처럼 조국 민주당을 하면요, 그 약칭이 뭐냐, 조민당인데, 조민당. 그래서 당을 당 이름 정할 때 그 약칭도 고민을 해야 되거든요. 조국 민주당은 조민당, 민주조국당 하면요, 뭐 민국당 될 수 있겠지. 조국개혁당, 조개당, 조혁당. 이게 참 뭐가 있냐면 개혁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면요, 약, 이 약어가, 약칭이 참 이상해져요. 뭐 개보당, <laughs> 뭐 개신당, 막 이상한 경우가 많아. 참 안 좋아. 개혁이라는 말은 참 좋은데 개혁이라는 말이 이름이 들어가면은 그 약칭으로 썼을 때 이게 참 이 어감이 안 좋은 단어가 나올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당 이름 절 때는요, 그 약칭, 보통 언론에는 약칭으로 나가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 조국 신당에는 반드시 조국이라는 이름이 들어가야 돼요. 이게 굉장히 지지자들을, 지금 지지율을 그냥 계속 가지고 올라가는데 이게 도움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이게 우리 그냥 할 말이 아니에요. 이준석만 하더라도 이준석이 지금 너무 개판으로 해가지고 지지율이 떨어진 것도 있어요. 그런데 이준석 신당하고 개혁신당 했을 때 지지율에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어. 이걸 무시 못해. 어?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조국 신당은 그 조국의 이름을 넣어서 어, 당 이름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어, 뭐라고 할까, 제안을 합니다. 예. 이게 오늘 세 번째.